안녕.
와, 삼촌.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햇빛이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와, 날씨가 너무 더운데 멋있는 모자도 하나 사셨네요.
9,000원.
<laughs> 9,000원.
애들아 놀러 가려고 샀어.
애들이랑 놀러 가시려고. 삼촌, 근데 여기 뭐 차 이렇게 많이 세워졌는데 왜 나오신 거죠?
오늘 이제 우리 구독자분께서 아주 저렴한 윙바디 이삿짐에 쓰는 거예요.
네.
2.5톤은 너무 작다 보니 3.5톤 오늘 구매를 하신대요. 네, 돈이 많이 없다고 최고 저렴한 거.
네. 아, 제일 싼 놈으로.
1,000만 원 조금 넘는 거.
와, 너무 너무 저렴한데? 그런 차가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여기.
키로수 10키로수 13만입니다.
어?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저렴할까요?
타이어 상태 보십시오.
오. 야, 타이어 상태도 이거 좋은데?
깍두기.
깍두기. 야, 이 국밥집에서 먹는 깍두기.
그리고 저희가 이거는 무색, 무칠, 무도색입니다.
아, 무도색 무칠.
네, 실내 세차만 했어요.
네, 실내 세차만 했다고 합니다.
네네. 키로수하고 봐봐, 찍어봐봐.
네, 제가 잠깐 통화하고 계시니까 제가 잠깐 찍도록 할게요. 일단 실내 내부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실주행거리가 13만이라고 하시네요. 자, 아무래도 이제 도색 작업 한 차량보다는 무도색 차량이 저렴한데 마침 딱 차량이 있었나 봅니다. <laughs> 지금 통화 잠깐 하고 계셔가지고.
자, 밀리지 마세요. 네. 자, 가지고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하부하고 사진도 지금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사진도 영상을 못 보시니까 편집해야 되잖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영상은 편집해야 되니까 빠르게 일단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사진도 좋아하겠다.
마침 딱 차량이 딱 있었네요.
문짝도 사더라고. 아니 내가 깜빡하고 저번에 바빠가지고 막 차 정리한다고 전화를 못 드렸어.
네.
전화 막 뭐라 하네.
<laughs> 왜 전화 안 주냐고?
여자친구 기다리는 만큼 기다렸게.
<laughs>
어? 자기 여자친구 기다리는 만큼 기다렸지.
이 차는 근데 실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은데 좀 저렴한 이유가 혹시 뭘까요?
자가용 썼고 무도색 무칠이잖아.
네네. 아, 아무래도
네. 조금만 먹고 이런 것도 그냥 찍어 발라.
그냥 그대로.
그냥 이렇게 그대로. 근데 여기에다 돈을 몇백만 원 발라서 할 필요는 없어. 그래서 하부도 한번 찍어서 보내드려 했으니까 하부도 엄청 깨끗하네.
굳이 수리를 할 필요 없다.
근데 이거는 하나 또 보는 게 7년식에 8년 각자라 150마력이야.
네. 아, 150마력.
DPF 필요 없는 차량이야.
오, 아, 8년 각자로 나온 차량이라서 따로 DPF가 필요 없는 차량이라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DPF 달려있네 또. 찍어서 보내드려.
자, 예, 특이사항 같은 있는 경우는 이렇게 사진 다 찍어가지고 일단 보내드리고 있고요. 영상도 빠르게 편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바닥은 나무 바닥이고.
아, 바닥은 나무 바닥.
체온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재원을 또 재서 정확히 알려드려야 손님이 또 참고를 하실 테니까 넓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넓이 2100.
2100.
2100으로 보면 되겠다. 2102.
2102. 넓이는 2102가 나오고 있고요.
높이가 장롱이 180이래.
높이가 180 높이, 장롱이. 그럼 180 넘어야겠네요.
자기는 무조건 넘어야지. 195.
195, 거의 2m 정도.
195.
아, 195 나오고 있고요.
길이. 가보죠.
네, 길이는 여기서부터 재나요? 여기 보시면 끝 부분.
왜? 여기다 턱 있잖아.
네네.
턱을 기준으로 해서
턱, 여기 보시면 저희 턱이 보이시죠? 턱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4870.
4870,
정확히 4850 보내면 될 것 같아.
50으로. 그렇죠.
줄다다 보니까 오차가 좀 있을 것 같아.
혹시나 맞아요. 오차가 조금 있으니까
나중에 4870에서 2cm 부족해도 뭐라고 하면.
50. <laughs> 그러니까요.
아, 뜨거우니까 여기서 문자를 또 보내야 돼, 사장님한테.
아, 그렇죠. 오우 씨.
이제 바로 보내고.
아니, 비가 어제는 그렇게 왔는데 오늘 이렇게 날씨가 덥습니다.
오늘 사진 보냈어.
오, 전화 연락 오시는데요?
<laughs> 사진 끝!
끝!
네, 이제 전화 기다려야죠.
그렇죠.
제 사진까지 보내드렸어요.
아유, 그렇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들, 아니, 구독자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한 번에 물어보세요.
네. <laughs> 그렇죠.
또 왔는데 뭐 찍었거나 뭐래 보니까 한 번에 물어보세요.
맞습니다.
한 번에.
맞습니다. 또 이 땡볕, 어우, 덥거든요.
모자 사 9,000원짜리.
<laughs> 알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